주식에도 필승법이 있다. 투자필승. 예, 홍대위 인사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처절한 주식시장이라는 전쟁터에서 필승법을 공유해드리고 보유하거나 물린 종목들 영상을 통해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, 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카톡방인데 방에서 추천 종목이나 주식에 대한 강의 등 여러분들이 필요한 주식 관련 필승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참여하고 싶은 분들 하단에 있는 번호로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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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투파워입니다. 예, 일단 원전 관련주고, 여러분들 이 지투파워가 과연 밑에서 왜 지금 오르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전에 고점을 찍고 한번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그 부분 지켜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지투파워 무슨 회사냐? 자, 보시면 수배전반 태양 기술, 이제 씨엠디 기술을 기반으로 한 수배전반 태양광 발전 시스템 등의 제조 및 설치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. 자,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그냥 우리는 이 기업을 원전이라고 두 단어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실적은 그렇게 볼 필요는 없어요. 실적은 볼 필요 없고, 어차피 테마주니까 여러분들 그냥 가는 겁니다. 테마주니까 그냥 가는 건데, 얘가 지금 원전의 대장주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상승을 좀 해주고 있는 면이 있는 거고, 자, 보면은 여러분들 이 SMR 시장, 네, 소형 모듈 원전이라고 하는데, 이게 이제 만약에 상용화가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차전지, 로봇, 뭐 에이아이 이거 전부 다, 다 싸잡아 먹으면서 충분하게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 중 하나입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투파워는 또 폴란드 제삼 호 원전 짓는다 원전용 전력설비 필수 인증 부각하면서 기술력까지 갖춘 회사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지투파워 더 가겠죠. 네. 그 다음에 이전에는 무상증자 때문에 상승을 했다면 이번에 진짜 찐으로 테마를 잡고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원전 관련 대장주다 보니까 여러분들 적어도 매물대 여기를 싹 다 잡아먹었고, 먹어봐야 요 위에 조금 남았습니다. 네, 요 위에 조금 남았으니까 충분하게 소화시키면서 올리면 적어도 만 오천 원까지는 올릴 수 있겠다. 네. 거래량이 말을 해주고 있는데, 거래량이 지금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전에 거래량을 압도할 수 있는 수준이 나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적어도 만 오천 원까지는 충분하게 가져가시면서 수익을 보실 수 있겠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그리고 이 홍대위 리딩방에 들어오시면 오늘도 디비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좀 많이 받고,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공개 일시 목요일, 그 다음에 두 시 반 이렇게 나오죠.
오늘도 한 십오 퍼센트, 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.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디비가 급등을 했는지는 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홍대 리딩방에 들어오셔서 돈을 벌어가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또 이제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고 가야겠죠. 오늘의 선물 뭐냐? 일진파워입니다. 원전인데 여러분들 원전도 이제 지금 저 지투파워는 좀 너무 높게 형성이 됐으니까 우리는 이 차 부대장, 네, 요 정도로 일진파워 한번 들어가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준비한 종목 파워였고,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카톡방에 참여해서 나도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하단에 있는 번호로 꼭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